I can fly.
오케이. 자, 이제 이천십구 드림콘서트 시작하러 왔습니다.
맞아.
드디어 시작을 하는구만요. 차, 우, 션, 차. 차, 차, 차. 오케이, 이빠. 저희가 무대로 들어가기 전에 대기하는 대기실입니다. 비밀의 문. 차. 안녕하십니까. 일루전 티비의 남준영입니다. 오랜만에 보는 투샷이십니다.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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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리허설 끝나고 이제 후배들 봐주러 저희는 이동해보고 있습니다.
기다려라.
기다려라. 만나기 오 초 전. 오, 사, 삼, 이, 일. 따라라란 딴 딴 따라라란.
지금 바로 리허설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허설 현장 속으로 가보시죠.
똑같은 생각에 틀에 박혀있네. 왜 더 가지 못해. 바로 눈앞에 나 좋아 butterfly. 아쉬워 벌써 열두 시. 어떡해 벌써 열두 시네. 보내주기 싫은 걸 알고 있어 how you feeling.
예. 다른 팀들이 다른 다른 팀들이 다 안 와, 안 오는 데 있어서 저희 다 와가지고 먼저 방금 상담했어요.
한마디 뒤면 확 튀는 더 멀리 뛰어봐.
고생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처럼 저희가 본 공연을 어, 무사히 안전하게 마쳤는데
짜자잔.
네? 피자도 먹고 정말 기분이 좋으니까 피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오랜 기다림 끝에 본 공연을 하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어디든 날 끌었던 숨막히는 악몽에서 oh, oh, oh. 삼켜버린 미로 속에서 헤매어 너라는 불빛만 찾는 나인걸. 지울 수 없다 해도 널 위해 모든 날들이 아름다워. 아픔이 그려지고 널 향한 맘도 커져가. I need you. Hold on me, pull me close, pull me close. 너에게 hold on me.
저희는 끝났지만 우현이 형은 서브곡을 또 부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배경이 너무 이뻐서 저희가 대기실 가는 대기실 가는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막 무대를 마치고 내려왔고요. 아, 사람 진짜 엄청 많았습니다. 진짜. 아, 무대가 미끄러워서 다칠 뻔했지만 아무 사고 없이 저희는 무대를 잘 마쳤고요. 네, 또 full 영상은 따로 유튜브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